안녕하세요. Blur 희미한 세상 속 작은 빛의 기획과 편집을 맡은 광민준입니다. 이 드라마는 하루아침에 시력을 잃어버린 지우가 겪는 방황과 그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는 모습을 담아냈습니다. 멈춘 세상으로 인해 방황하는 과정 속에서 자신의 꿈을 잃지 않는 지우를 통해 어떤 시련이 와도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자신이 볼 수 있는 세상이 멈췄어도 그 세상이 끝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이 드라마를 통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즘 글 쓰는 게 점점 더 즐거워지고 있어요. 처음엔 그냥 혼자 끄적이는 게 전부였는데 이제는 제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아직은 부족하지만 언젠가는 작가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충분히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쓰는 걸 즐기고 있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
어? 눈이 좀 이상한데?
언젠가 그 글들이 누군가에게 닿고 작가라는 이름이 자연스러워질 날이 올 거예요.
피곤해서 그렇겠지.
그 마음 계속 지켜가시길 바랍니다.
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거야. 어? 내가 앓는 병의 이름은 레버씨 시신경 위축증. 통증 없이 갑작스럽게 시력을 잃게 만드는 희귀병이다. 아마 내 눈은 영원히 흐릿할 것이다. 입원 생활이 끝나고 부모님께서 나를 며칠 동안 보살펴 주셨다. 덕분에 나는 집 안에서 일상생활을 조금이나마 할 수 있게 됐다. 처음 한동안은 앞으로 글을 못 쓸 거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득 찼던 것 같다. 하지만 그래도 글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다.
보은아,
왜?
혹시 전자도서 빌리는 방법 알아?
어? 어, 잠시만.
아니야, 할 수 있어.
지우야. 네? 나 봄.
아.
얘들아, 지우 왔어.
어, 지우?
눈은 괜찮아?
괜찮겠냐?
적응은 좀 됐어?
요즘엔 전자도서 들으면 시간이 잘 가더라고.
맞다. 너 꿈 작가였지?
괜찮겠어? 힘들겠는데.
불가능하진 않아. 그래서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보려고.
그래도 그 상태로 글 쓰는 건 좀 힘들지 않아?
뭐?
아니, 너가 노력을 해도 눈이 불편하니까 힘들지 않겠어?
야, 너는 말을.
됐어. 나 먼저 가볼게.
얘들아, 나도 오늘 어, 선약 있어서 미안. 내일 보자.
저기요. 부딪혔는데 사과 안 하세요?
그래?
아, 죄송합니다.
친구 눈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옆에서 잘 보셔야죠.
죄송합니다.
됐어요. 갈길 가세요.
저기요.
우리 그냥 집에 가자.
괜찮아? 그 요즘 점자책도 괜찮은 거 많던데. 내가 하나 빌려다 줄까?
아니, 괜찮아. 나 이제 그만두려고.
어? 그래도 너 작가 되려고 지금.
눈도 안 보이는데 무슨 작가야. 그거 알아? 아까 낮에 서연이가 작가는 힘들지 않겠냐고 했을 때 나조차도 반박할 수가 없더라. 이런 주제에 무슨 작가야. 너가 생각해도 이 상황이 좀 웃기지 않아?
오늘은 좀 쉬어. 나중에 연락할게.
지우는?
아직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. 집에만 있는 것도 며칠 됐는데.
그래? 혼자 있으면 걱정되는데.
지우한테 받은 게 얼만데. 이번엔 내가 좀 도움 되고 싶어.
생각해보니까 너한테 먼저 다가왔던 동기가 지우잖아.
응. 공부도 그렇고 친구 사귀는 것도 그렇고.
그런 애한테.
언젠가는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올 거예요. 그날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사연입니다. 최보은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 라디오 사연은 처음 써봅니다. 제게는 시력을 잃어버린 작가 지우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지우는 매일 문학의 날을 들으며 작가가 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 이제는 그 꿈을 포기하려는 것 같아요. 지우가 썼던 글에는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. 꽃이 진 뒤에도 그 꽃을 대신해 푸른 잎과 빨간 단풍, 흰 눈과 같이 언제나 좋은 것들이 올 것이다. 이 글귀처럼 분명 지우가 멋진 글을 써서 작가의 꿈을 이루는 좋은 날이 올 거라 믿어요. 이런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이 꿈을 포기하면 너무 안타까울 것 같아요. 지금은 힘들 수 있지만 그 시련을 이겨낸다면 지우님은 정말 멋진 작가가 될 수 있을 거예요. 지금 이 마음이 꼭 닿았으면 좋겠네요.
그날 이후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.
아직 힘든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은 조금이나마 나아진 것 같아요.
절망이야말로 가장 순수하고 치열한 열정이라는 말처럼 저는 제가 느꼈던 절망이 뜨거운 열정으로 바뀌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시각장애인이 된 이후로도 작가의 꿈을 잃지 않는 제게 물음표를 남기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사람들에게 한마디를 남기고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지우야, 야, 나 서연이.
아,
이거 너가 좋아할 내용 같아서 가져왔어. 한번 볼래? 그리고 미안해.
괜찮아. 고마워.